우리 아이 똑똑한 아이를 키우고 싶으신가요? 그럼 매일매일 고등어 한 마리씩 집에서 구워주시나요? 그렇지 않으시다면 이 오메가 젤리를 한번 드셔보시면 너무 좋습니다. 일반 식품이었다가 EPA와 DHA 함량이 높아지면서 건강기능식품이 됐어요. 근데 여기에서 DHA 우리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잖아요. DHA는요, 뇌와 눈 그리고 항체 형성에도 좋고 면역력 향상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DHA가 왜 중요하냐면요, 유아 아이들에게는 인지기능 향상 그리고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을 주고요. 소아 청소년 아이들에게는 과잉 행동이나 ADHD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요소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습니다. 우리 사람들 보시면 일반 오메가3도 있잖아요. 어른들 거는 혈행 개선에 많은 도움을 주는 걸로 초점을 맞춘다면 아이들의 오메가 젤리는 두뇌 쪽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연구 결과도 있다고 해요. 생선을 매일 먹은 아이들, 자주 먹은 아이들은 일반 아이들보다 IQ가 조금씩 높게 나왔다는 연구 논문도 많이 나와 있거든요. 우리가 매일매일 생선 하나씩 구워주실 수 있으세요? 그렇지 않다면 이 오메가 젤리를 한번 아이들한테 주어보세요. 굉장히 좋습니다. 왜냐하면 오메가 젤리에는 여기에는 EPA와 DHA도 많이 들어있지만요, 아이들이 먹기 편하게 비타민 C와 그리고 오메가3의 단점이 산패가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방지하는 비타민 E가 들어있어서요, 산패도 방지하고 우리가 흡수할 수 있는 흡수력도 굉장히 많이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메가 젤리 한번 드셔보시면 우리 아이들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유일한 단점이 있다면 한 봉지를 한꺼번에 다 먹으려고 한다는 거. 어떤 엄마들은요, 이거를 상으로 준다고도 하더라고요. 그만큼 아이들이 일반 기능식품들 아이들이 잘 먹으려고 하지 않잖아요. 근데 이 오메가 젤리는요, 아이들이 너무 좋아하고요, 달콤하고요, 정말 일반 생선에서 나는 그런 비린내가 나지 않게끔 하는 그런 처리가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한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그런 건강기능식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또 우리 아이들을 똑똑하게 키우고 싶으시다면 이 오메가 젤리 꼭 한번 아이들한테 복용해 보세요. 정말 좋습니다.